네, 입장은 노원 SK 먼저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Under 18 final 선수 소개, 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노원 SK 넘버 11 신용재, 넘버 2 이도윤, 넘버 20 송민주, 넘버 3 박성은. 포토타임 자유투 라인에 서주세요. 네, 기자님 보시고, 기자님 보세요 앞에. 네, 그럴 수 있어요. 자, 1, 1, 2, 3. 네, 좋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팀은 멀리 창원에서 왔습니다. RKDR 소개하겠습니다. 넘버 5 강동빈, 넘버 2 박범준, 에이스입니다. 넘버 7 김찬희, 넘버 30 최태형. 포토타임. 자, 1, 2, 3. 찰칵 찰칵 찰칵. 네, 감사합니다. 경기 준비해주세요. 네, 주장 앞으로 나오세요. 주장. 네, 바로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기는 노원 SK 체크볼로 네, under 18 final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Nice run! Red ball, good shot, 리바운드, 리바운드 RKDR, no look 패스, nice shot! Number 13, 베슬리. 네, 역시 결승전답게 아주 치열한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Penetration, good shot! 1 point, number 13.
Good shot. 멋진 putback 득점이 나왔습니다. 네, 블락을 너무 의식했던 것 같아요. 네. Post up. Nice shot. 점수는 2대2. 아깝게 빗나갔습니다. 2점 시도. Nice shot! 2 point! 리바운드. Nice made. 점수는 4대3. 네. 터치아웃. 잔여 시간 3초 남았습니다. 3초. Nice shot. 역시, 네, 김태희 선수 돌파가 좋은 선수인데, 네. 남은 시간 3초를 돌파로 마무리했습니다. 라인 터치. Black ball. Nice 리. SK. 슈팅 파울. 네. 정확하게 슛 동작에서 파울이 나왔습니다. 슈팅 파울, free throw one shot. 훌리건들이 등장했습니다. 네, 저 훌리건들 멀리서 와서, 네. 라인 터치. And one. 슈팅 파울. 득점 인정. 보너스 one shot. Free throw.
터치아웃. 공격권은 RKDR에게 넘어갔습니다. Check ball. Nice 커팅. Under 18, 15 경기를 보면 예, 약속된 플레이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Nice block! 네, 마치 배구 같은 네, block shot이 나왔습니다. 2점 시도 good shot! 김찬희 선수 계속해서 하이라이트 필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No foul. 네. 리바운드 RKDR wide open. 어깨를 한번 털었습니다. 아, 아쉽게 빗나갔습니다. 오버타임. 네. 0.5초만 빨리 던졌으면은 네, RKDR check ball. Logo shot. 아, 아쉽게 빗나갔습니다. Check ball. 네, 아주 치열한 경기. 네, 오펜스 파울. 네, 분명히 팔을 사용하셨습니다. 지금 야간 경기고 어제 비가 내렸기 때문에 네, 벌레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 홍천군에서는 그래도 매일 아침 방역을 했습니다. 나무와 네. 방역이 철저한 네, 홍천군입니다. 방역을 안 했으면 아마 날파리가 굉장히 많았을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네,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네. 방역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Pick and roll. 네, nice steal. Good shot. Nice reverse layup. No look pass. Wide open. 리바운드. SK. 네. 결승전인데 분위기가 처지는데 훌리건들 왜 가만히 있나요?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부상 없이 열심히 뛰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3, 2, 아쉽게 빗나갔습니다. 라인 터치, Red ball, Good shot. 네, 아주 post up이 너무 좋은 3번 선수. 리바운드. Good shot! 네, 연속해서 득점해주고 있습니다. Good shot! Nice shot! 2 point! 네, 파울콜이 나왔습니다. Black 파울. 네, 날파리들이 저를 의식하고 있습니다.
네. Nice shot! 김찬희 선수. Penetration, spin move. 멋진 골밑슛. 점수는 13대 9. 2 포인트! 베스트 RKDR. 오케이? 홀딩 파울. 슈팅 파울. 슈터는 노원 SK 2번 이휘성 선수. 슈팅 파울, free throw one shot. 오버타임. 네, SK 체크볼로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다시 훌리건들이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Net contact. 네. 네, 비가 다시 사라졌습니다. 안전하게 경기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리바운드. 리바운드 SK. 터치아웃. 노원 SK. Black 타임아웃. 예전에도 비가 한번 내려서 그 걸레로 스케이트를 탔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도 그 추억을 떠올렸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SK 체크볼. 리바운드 RKDR.
2점 시도 리바운드 SK. 남은 시간 2분. 네, 안내해드린 것처럼 under 18세 네, 결승전이 끝나면 네, 오픈부 final 네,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우리 라이트 게스트 final 경기까지 네, 이제 약 두 경기가 남았습니다. 체크볼 아쉽게 빗나갔습니다. Nice shot! 네, 잘 주고 잘 넣었습니다. Post up 리바운드 again. 네, 1점을 마무리했습니다. 슈팅 파울. 노원 SK의 파울로 free throw one shot이 주어지겠습니다. Good shot. 남은 시간 56초. Nice shot. 슈팅 파울. Nicely SK. Step back. Good shot. 버저비터로 득점했습니다. Good shot. 2 포인트.
네, 리바운드 기록이 추가되고 있어요. <laughs> 네, 득점까지 마무리했습니다. 2, 1, 경기 종료. Under 18 final winner는 원래 창원에서 온 전통의 강호 RKDR 팀이 승리하였습니다. 차렷 경례. 열심히 뛰어준 두 팀에게 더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워밍업 해주세요. 오픈부 final 팀들. 노원 SK, 네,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렷, 차렷. 네, 인사, 네, 시상보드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한 발만 오른쪽으로. 네, 됐습니다. 1, 2, 3, smile, smile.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대망의 우승팀 시상이 있겠습니다. RKDR, 네, 15세 이어서 18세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자, 간단하게 인사드리고 할게요. 차렷, 경례. 네, 기자님 보시고요. 기자님. 인사 맞고 오케이, 좋습니다. 자, 1, 2, 3. MVP 발표가 있습니다. 최태원 선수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창원에서 항상 저희 대회에 나와주는 아주 전통의 강호 RKDR. 이번 라이트게스트 우승은 최태원 MVP 최태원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픈부 시상은 우리 홍천군 체육회. 네, 뒤로, 뒤로, 뒤로 세 발만 가겠습니다. 뒤로 하나, 둘, 셋. 네. 홍희청이 좀 옆으로 꺼내주세요. 홍희청이. 네. 홍희청이 옆으로 도우미들. 아니. 네, 네, 맞습니다. 자유투 라인에다 놓을게요.
선수들 다 옮길까요, 약간? 자, 오른쪽으로 세 발만 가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오른쪽. 오케이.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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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오케이. 좀 더, 좀 더, 좀 더 붙여야 돼. 네. 됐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Let's Korean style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더 붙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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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붙여, 더.
네, 두 번 찍을게요. 저 뒤에도 한번 찍어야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Korean V 한번, Korean V 한번 가겠습니다. Korean 하나, Korean 하나, 하나, 둘, 셋.
더, 더, 더.
Korean 하나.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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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Stop, stop, stop.
자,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자, 기자님 한번 찍겠답니다. 자, 앞에 좀 나와주세요. 네, 다 나와주세요. 박정수 팀장님, 네, 네. 마음은 알겠지만, 네. 추억은, 네. 의지가 강하신 어머님이시죠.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one more time. One, two, three, last. 오케이, 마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3일간 진행된 두 개의 국제대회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밤늦게까지 남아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네, 협조해주신 부모님.